와, 해, 저거 해야. 좀 가까이 가서 볼까?
응, 집에 갈게. 시끄러워서 그때 문 튀겨.
해, 톡톡 두드려봐. 팡 닿는다. 똑똑똑 똑똑똑똑.
짜잔! 이거 걸어줘.
걸어줘?
아야, 여기.
여기다가, 여기다가.
여기는 엄마 다니니까 보지 마.
알았어, 알았어.
<laughs> 엄마 자리에 자, 자기가 걸지 말라고.
음, 맞아. 이거 뭐야? 이거 물이지?
아니야.
그럼 뭐야?
뭐 아니야.
아, 물 아니고 뭐야, 그러면?
<laughs>
거기단데 왜 뭐야 그래.
<laughs> 알았어. 머리찬데 왜 물이라 그래. 예쁜지. 나 좋아요. 와, 해, 저거 해야. 좀 가까이 가서 볼까?
우리 햇님이 집에 가는 거 보러 왔잖아.
보고.
어, 저기 가고 있는 거야. 햇님이가 집에 가고, 햇님이 집에 갈 때는 부끄러워서 붉게 물들어.
선생님 집에 갈게. 시끄러워서 그때 문 튀겨.
<laughs>
<laughs> 아, 햇님 간다. 태연아, 어, 해가 이제 사라지고 있어. 안녕. 햇님 안녕. 어, 애호박이 들어있어.
우와, 계단 올라가는 거 봐. 바로 내려오나요? 우와. 내려오나요? 우와.
조심조심 오세요. 아이고, 잘했다. 이거 미끄럼틀 타보자.
태연이 어디가?
뭐야, 여가.
태연아, 여기 안에 조개가 있대.
태연아, 여기 조개 살아있다. 봐라. 여기 조개가 안에 보면은 으아!
힘이 엄청 셀걸?
와, 안 벌려줘.
<laughs>
닫았어. <laughs> 내가 힘으로 여니까 얘가 닫았어. 태연아!
누가 이기나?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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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개 뭐야? 조개 뭐야?
관심 없는 것 같은데.
<laughs> 어, 손톱 꼈어.
<laughs> 안 돼.
<laughs> 어, 손톱 꼈어. 어떡해. 손톱 꼈어. 아빠 손톱이 물렸어. 손톱이 물렸어. <laughs>
안 돼.
태연아, 이것 봐. 조개 친구들이 문을 열고 있는데 조개 친구들이 안에 살고 있는 거야.
어, 조금 있, 조금 있으면 닫을 수 있, 다, 닫힐 것 같아.
팡 닫는다.
어, 조개 친구 닫았어. 어?
해, 톡톡 두드려봐. 팡 닫는다. 톡톡톡 톡톡톡톡.
따따, 따따따따.
어, 닫았어.
닫았지?
어, 조개 친구들이 이제 안 보여.
<laughs>
한마.
엄청 예쁘지?
한.
왜 그래? 혜니 어딨지?
따따.
똑똑 문 열어주세요. 까꿍. 혜니 뭐 살 거, 뭐 사러 가? 뭐 사러 가요? 오, 오, 이, 이. <laughs> 맛있어?
맛있어.
오. 물고기 생겼어. 눈 크게 뜬다, 눈. 눈 크게 뜨는 거야? 와, 태연아. 이제 햇님이 간대.
따따. 누구세요?
누구세요? <laughs> 그렇게 하고 바로 왔어? 누구세요? 하고 바로 왔어?